웰리 힐리 파크 슈퍼파이프 벽 위입니다. SLCrew에서 짧음을 담당하고 있는 <laughs> 김은정입니다. 저는 호빗처럼 카빙을 합니다. 무게중심이 낮고 짧기 때문에 다운을 조금만 해도 엄청 앉은 것처럼 보여요. 누구라고 말씀은 안 드리겠는데 한 분 더 계시고요. 그분하고 저하고 서 있으면 남매의 느낌 좀 나더라고요. 카빙이 돌아가는 걸 딱 느끼니까 약간 득도한 기분이 딱 드는 거예요. 아, 내가 여기서 보드에서 득도했구나, 눈을 떴구나. 거기서 말도 못하는 마약 같은 기쁨이 있어요. 정말 재밌어요. 그래서 한 번 카빙을 해서 그 맛을 알면 보드를 못 끊는 one-way ticket이라고 보시면 돼요. 못 돌아와. 계속 타야 돼. 마약이야 이거는. 다들 아실걸요? 약간 제가 힘이 세고 남자 같은 느낌이 많이 든다고 다들 그러더라고요. 멀리서 보면 남자 같대요. 그래서 태어나서 한 번도 사방사방하는 말 들어본 적 없고요. <laughs> 힘이 쓸데없이 세요. 무게가 좀 많이 나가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카빙이 되려면 무조건 속도가 필요해요. 힘이랑 근력, 보드를 효율적으로 누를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고, 속도를 무서워하지 않는 용기. 초보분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속도이기 때문에 무서워하는 걸 이길 수 있는 용기가 있으면 카빙이 좀 빨리 되죠. 저희 팀에서 성희한테 가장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. 정확한 demonstration을 할 수 있는 친구고, 진짜 너무 잘 타는 거예요. 진짜 놀랬어요. 아, 저렇게 잘 타는 분이 여기 있구나. 그래도 빠른 건 회대지.
제 중심은 상이요.
그렇지. 일단 또 우리가 힘으로도 안 밀려. 오늘처럼 날씨가 적당히 춥고 철지도 좋고 날 박아서 착 달리면 서울에서 스트레스 받았던 거 다 까먹고 진짜 무아지경을 다 날아가요. 저는 1년치 스트레스를 다 겨울에 풀기 때문에 보드 못하면 큰일 나요. 꼭 타야 돼요. <laughs> 별명도 보미 언니예요. 보미 언니 뭔지 아세요? 보드에 미친. 카빙은 스노보드의 기본이자 가장 어려운 기술 중에 하나예요. 근데 카빙이 되게 어려워요. 제가 보드를 되게 오래 탔는데도 아직도 어려운 게 카빙인 것 같고, 웃겨 이게 쉬우면서 어려워. 뭐라는 거야 지금? <laughs> 일단 무서움을 버려야 돼요. 속도에 대한 무서움 버리려고 노력해야 되고, 누르는 힘을 키우셔야 되는데 안 되면 많이 드세요. 많이 드시면 몸무게가 늘어나니까 허벅지 힘이라도 키워야 돼. 그걸 장착하고 태어나신 분들은 유리한 거예요. 그래서 그렇죠? 그 오빠 같은 몸매? 제가 슬로프에서 되게 빠른 편이거든요. 슬로프에서는 자신 있게 쏘면서 파이프 안에서는 그렇게 못 쏴요. 무서워서. 파이프 안에서 그걸 활용하지 못하는 게 제일 한마디로 쓰잘데기 없죠. <laughs> 그러니까 카빙을 쓸데없이 하는 거예요. 파이프 안에서. 세상 무서워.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고 싶어 막. <laughs> 그래서 무서워서.
보드는 재밌어야 돼요. 근데 너무 재밌게만 타면 또 발전이 없으니까 약간의 고민에다가 즐거움을 플러스해서 타시면 skill up, level up 되면서 더 재밌게 탈 수 있죠. 타면 탈수록 더 재밌거든요. 저같이 쇼다리인 사람들 타기 때문에 <laughs> 걱정하지 마시고 칭찬받아. 가르쳐주는 사람이 잘한다고, 너 다운 잘한다고 막 이래요. 키 작아도 재밌습니다. 스노우보드는 작을수록 더 재밌을 수도 있어요. 호빗 여러분 힘내십시오. 전국 호빗단 웰팍 지부장이었습니다.